안녕하세요. 민트맘TV 민트엄마인데요. 오늘은 비즈공예 하는 걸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팔찌 만드는 건데요. 이거 예, 흰색 화이트, 흰색이 있고요. 야광 팔찌라서 밤에도 보이는 거예요. 이거 두 번째 있고 세 번째 있습니다. 공예를 좋아해서 이거 굉장히 섬세한 거라 중간 크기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고고! 네, 이거 중간 크기를 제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밤에도 이제 민트님 만들어 드리면 밤에도 차분하게 보일 수 있는 거라, 네. 별하고 둥근 원형이 지금 보이시죠? 예. 이거를 하나씩 차분하게 마음 안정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낚싯줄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저는 하늘색부터 넣어 볼게요. 예. 하나, 예, 시청자분들 잘 보이시죠? 예. 하나 넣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을 넣어 보겠습니다. 예, 노란색 넣었고요. 이번엔 제가 십자가 근처에서 큰일을 겪었기 때문에 이건 안 넣고 별, 이 별 이쁘죠? 예, 별을 꽂아보고, 아, 색깔을 좀 다르게 해서 더 이쁜데, 아무튼 이 정도 완성 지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핑크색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 핑크색 한 개 넣었고요. 좀 조그만 거를 한번 넣어볼까요? 굉장히 이게 주의 집중력이 필요하겠네요. 네, 강남역 지하상가에서 어떤 남자분이 뜨개질을 열심히 하는 것도 봤는데 굉장히 멋져 보이더라고요. 와, 이쁘죠?
어떤 사람들이든 간에 집중해서 하는 모습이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 예, 핑크색 좀 중간 크기를 넣어봤고요. 예, 별 핑크색 하나 넣어보겠습니다. 이틀 동안 요리하는 거를 이제 찍어봤었는데요. 뭔가 다른 아이템을 하고 싶어서 팔찌, 바자회 같은 거 갑자기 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서 모아놨다가 이제 보내면 되거든요. 거의 다 틈틈이 정리를 해서 예전 물건들은 많이 없앴습니다. 그래도 물건이 있을 거예요. <laughs> 물건 비워질 때가 가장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이 정도 완성했고요. 특히 캠핑, 낚시 이런 물품들 너무 무거워서요. 의자는 하나는 필요할 것 같아요. 세 명이 은서, 아니 민트 파파님께서 저번에 캠핑 때 많이 고생하셨거든요. 예, 하늘색 이렇게 동그라미 넣었고요. 그 다음에 예, 스타별 이걸 하나 넣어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아이보리 동그란 거 예, 넣었고요. 한 3분의 2는 완성이 되네요. 그리고 예, 한 10분 정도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5분 되어 가는데요. 그다음에 좀 작은 거들은 좀 끝쪽에 두면, 작은 거를 좀 안쪽에 더 둘 걸 그랬나요? 아무튼 이렇게 넣었고요. 한 왼쪽에 두 개 넣고, 예, 삑사리 났어요. <laughs> 그리고 오른쪽에 예, 한 개 하늘색 넣고, 그 다음에 핑크색, 예, 좀 작은 걸 넣어볼까요? 예, 왼쪽에 작은 게 두 개 들어갔고 오른쪽에 작은 게 하나네요. 예, 이 정도 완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마음이 굉장히 차분해지네요. 좋네요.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하나 넣고요.
색칠할 때 마음이 참 맑아지더라고요. 특히 시댁에서 한번 해봤었는데 그래도 친정이 최고죠. 자, 예. 36년간 같이 살았었는데요. 핑크색 예, 넣고요. 하늘색 예, 이게 집중을 잘해야 딱 맞춰서 가운데 꽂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아이보리색 넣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로 예, 거의 완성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예, 10분 정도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민트님께서 웅진 오늘 영어라 예습을 하고 계실 텐데 소리가 안 들려서 하고 계시겠죠? 한번 급습을 해봐야 됩니다. <laughs> 또 휴대폰을 거의 다 비슷하실 거예요. 또 하고 있을지 몰라서요. 짜잔! 거의 완성이 됐고 이제 묶어보겠습니다. 자, 오, 낚싯줄의 이 느낌 좋습니다. 총총총. 예. 예, 시청자분들 잘 보이시죠? 예, 이렇게 묶었고요. 한 번 더 묶어보겠습니다. 제 손목에도 맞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민트님한테도 맞을 것 같아요. 저는 유니세프 지원하는 거 팔찌를 2,500원짜리 신청했었는데 웅진 선생님 드렸거든요. 우리 민트님 한 번은 찾지도 못하고 그래도 엄마가 또 만들어준 게 더 의미가 깊겠죠? 너무 의미 부여하지 않으랍니다, 물건에. 그러면 물건이 쌓이거든요. 버릴 땐 과감하게 버려야 됩니다. 특히 저 옷장 아직도 있는데. <laughs> 저 옷장이 치워져야, 주말에 치워져야 이제 가벼운 행거가 들어옵니다. <laughs> 무거운 거 비우고 가벼운 걸로 하려고 하거든요. 인생 가볍게 살고 싶어서요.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보이시죠? 거의 10분이 다 되어가네요. 차차차차차차 차차 짜. 와, 두 번 묶었습니다. 한 번 더 묶을까요? 세 번까지? 한 번 묶으면 풀러지는 경우가 있어서.
예, 마지막입니다. 묶었습니다. 완성! 야광 팔찌 하나 만들었네요. 자, 끝에는 쪽가위 같은 걸로 풀어지지 않을 만큼 딱 길을 잡고 이렇게 끊어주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자, 오늘은 거의 오후쯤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모두들 건강하고 즐겁게 지내고 계신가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우후.